안녕하세요. 다도 일러스트 요리사. 오늘은 명함 인쇄까지 여러분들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십일 차 명함 인쇄. 이제 명함을 만들었으면 이거를 인쇄소에 맡겨야 되는데요. 단순히 생각을 하면 어, 이거 그냥 인쇄소에 보내면 되지 않을까? 뭐 이거 그냥 프린트로 뽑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인쇄 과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음, 안 해본 분들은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물론 뭐 해본 사람들이야 뭐 인쇄소에 처음에 취직하거나 디자인 회사에 처음에 취직을 하게 되면 사실 명함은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어, 아마 작업물을 줄 때도 명함을 가장 먼저 줄 거예요. 왜냐면 돈도 얼마 안 들고 뭐 설사 에러가 났다 해도 뭐 그렇게 손해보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인쇄소에 입사를 하거나 디자인 회사에 인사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나가는 건데, 근데 또 이 과정이 쉽지는 않아요. 안 해본 분들은 어, 명함까지 다 제작을 했는데 어디에 어떻게 맡길지 몰라서 뭐 몇 천이면 해결해야 될 문제를 몇만 원씩 주고 명함을 맡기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모바일 명함도 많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 기업들이나 아직 회사에서는 이 명함을 많이 들고 다니기 때문에 명함 인쇄까지 맡기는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명함을 만들면 위에 상단에 보시면 음, 자, 이쪽에 보시면 사이즈가 구십에 오십이라고 나옵니다. 명함 크기가 보통 구 센티미터에 오 센티미터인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구 센티미터에 오 센티미터라고 해서 명함을 그대로 구 센티미터와 오 센티미터 작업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를 어, 가장 처음에 명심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명함을 인쇄소에 맡길 때는 어떻게 제작을 하느냐? 구십이, 구십이 센티미터에 오십이, 한마디로 이 밀리미터씩 작업을 해 주셔야지 명함이 나왔을 때 깔끔하게 나온다는 겁니다. 자, 명함 크기, 명함 크기 구십에 오십. 물론 어, 가끔 비규격 사이즈도 있기는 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차근차근 공부해 보도록 하고, 일반적으로 쓰는 명함이 구 센티미터에 오 센티미터. 자, 모든 단위는 밀리미터로 시작되고요.
근데 우리는 명함을 받았을 때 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기는 하지만 명함을 작업을 할 때는 구십이에 오십이로 작업을 해주셔야지 인쇄소에서 착오 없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게 묶인 상태에 돼 있기 때문에 넓이와 높이가 똑같이 어, 움직여서 이런 상태가 나는데 저는 구십이, 자, 지금은 구 점 이에 오십이, 구 점 이 센티미터 오십이, 구십이 밀리미터 오 점 이가 나오죠. 다음 이거를 정렬을 해주겠습니다. 해주게 되면, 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주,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빼다가 있을 경우에 사실 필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자, 요렇게 크기를 해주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작업 사이즈를 <clears throat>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사이즈는 사실 요 사이즈기는 하는데 이 명함이라는 게 내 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사람 거를 같이 앉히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다른 명함이 또 오게 돼요. 여기에 뭐, 어, 칼라가 여기에 다른 명함이 오면서 이제 칼라가 뭐 빨간색, 자, 빨간색 명함이 이제 앉혀졌어요. 요런 식으로 명함이 왔을 때 이거를 다 같이 뽑다 보니 이걸 한 번에 재단을 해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근데 한 번에 재단을 하게 되면 여기, 자, 요 부분이 재단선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무리 기계기는 하지만 재단이 조금만 잘못이 돼도, 자, 요 정도만 잘못이 돼도, 아주 영 점 영일 밀리미터만 잘못이 돼도, 이걸 일단 없애보겠습니다. 조금만 잘못이 돼도 이게 만약에 파란색이 아니고 이 칼라가 음, 이런 초록색이었다. 자, 그럼 아주 조금만 비껴놔도 이게 초록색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일, 이 밀리미터는 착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작업을 할 때는 이 밀리미터 정도 사이즈를 크게 줘야 된다고 합니다. 옆에 있는 것과 또 같이 붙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너무 딱 붙으면 이게 만약에 구십에 구십 딱 붙었다고 해보십시오. 자, 요거 재단만 조금만 잘못해도, 조금만 넘어와도, 어, 이 까만 거는 없애준다고 해도 조금만 잘못 넘어와도 자, 빨간색이 보이죠? 그러면 별로 예쁘지는 않아요. 물론 어, 바탕색이 흰색일 경우에는, 흰색일 경우에는 좀 그런 경우가 덜한데 대부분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진짜 작업 사이즈는 음, 작업 사이즈 작업 사이즈 구십이, 오십이로 해 주셔야지 인쇄소에서 이거를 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인쇄를 했을 경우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까지 또 받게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구십이죠. 이거는 구십이, 오십이. 자, 그러면 이게 끝이냐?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마 어, 지지난, 지지난 시간이었나? 아마 할 때 아웃라인을 따는 거를 아마 보여줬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경우에는 지금 서체가 다 살아있는 겁니다. 제가 어떠한 서체를 썼냐면 맑은 고딕을 썼다고 이 서체가 나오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맑은 고딕만 썼기 때문에 맑은 고딕은 웬만한 컴퓨터라든가 웬만한 인쇄소에 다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만약에 다른 서체를 썼을 경우 이게 다른 컴퓨터에 넘어갔을 경우 서체가 똑같지 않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서체를 서체화 시키는 게 아니고 서체를 어, 패스, 윤곽선 따기를 해주는데요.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윤곽선 만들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체를 따게 되면 더 이상의 글씨를 쓸 수도 없고 서체를 바꿀 수가 없는 상태로 되는 것이지요. 이런 때는 어떠한 컴퓨터에 가도 이 서체가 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식으로 윤곽선을 따준 상태에서 인쇄소에 넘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쇄소에서 서체 다시 아웃라인, 아웃라인을 따달라고 다시 전화가 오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다시 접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아웃라인이라고 하고 아웃라인을 해주세요. 자, 아웃라인은 이것도 지금 안 된 상태죠. 오른쪽 눌러주시면 윤곽선 만들기. 네, 윤곽선 만들기로 아웃라인을 해주시면 전체적인 <clears throat> 윤곽선이 따지기 때문에 인쇄소에 넘겨도 별 문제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이제 윤곽선 뭐 하나하나 따주려면 너무 힘들거든요. 그런 때는 컨트롤 A, 컨트롤 A는 자, 다시 한번 컨트롤 A, 씨티알에이, 씨티알에이 플러스 A를 해주시면 전체 선택, 어, 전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가 되면 이 모든 걸 전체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저는, 어, 요 부분, 일단은 요 부분을 지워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복사를 해 주시고요. 물론 지금 전체 다, 선, 다 선택하면 이 모든 게 선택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 자, 그렇게 안 해주셔도 이렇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컨트롤 A를 눌러주시면, 음, 요거는, 자, 요거, 요거 하나하나 해줘야 되겠네요. 음. 자, 요거를 눌러주시고 컨트롤, 아유. 자, 윤곽선 만들기. 자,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고, 음, 윤곽선 만들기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손쉽게 윤곽선을 만들어서 요 부분만 이제 인쇄를 한번 넘겨 보겠습니다. 저는 선택을 해 주시고 전체 선택을 해 주시고, 물론 대지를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대지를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지 구, 이에 오, 이 만들어 주시면 명함 사이즈가 딱 나오죠. 컨트롤 G 그룹 지정해 주신 다음에 옮겨 주시고, 자, 이쪽에 갖다 붙이시고, 여러분 이 부분이 대지가 뭔지 한번 보자고요. 대지 이, 대지 이 번을 제가 인쇄를 한번 넘겨 보겠습니다. 그래, 이게 다 딱 맞아. 인쇄 넘길 때는 없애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자, 선을 먼저 없애주셔야 합니다. 선을 먼저 없애주셔야지 이거를 인쇄를 넘겨 쓰는데요. 선택해 주신 다음에 컨트롤 G 해주셨죠. 그 다음에 이 부분만 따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하는 방법도 있지만 컨트롤 C 파일 새로 만들고 다시 여기 구, 이에 오, 자, 이런 식으로 요거 하나만 해서 인쇄를 넘겨 보겠습니다.
윈도우 정렬해 주시고, 자, 이 부분, 음, 정렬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파일에서 다음으로 저장. 어, 지금은 이천십구 년 팔월 보통 인쇄소들은 에이아이 파일로 버전을 조금은 내려서 저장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에이아이 일러스트 씨에스 쓰리를 해주시면 그쪽에서도 인쇄소들이 이제 버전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씨에스 육 앞으로 이제 더 버전이 높게 나오겠죠. 그것도 하기는 하지만 지금 이천십구 년 팔월 달은 씨에스 육으로 넘겨주시면 인쇄소들이 이제 그걸 받아서 인쇄를 하거든요. 근데 너무 높은 버전을 하게 되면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보통은 지금은 씨에스 쓰리로 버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인쇄소에 들어가서 막, 어, 접수를 해야 되는데요. 보통, 음, 제가 거래하는 업체는, 어, 인쇄소, 음, 홍보해 주는 것 같네. 괜찮습니다. 음, 메가 프린팅. 여러분들이 이쪽 말고도 명함 인쇄를 치시면 아마 좀 굉장히 많은 인쇄소들이 나올 텐데요. 제가 주로, 주로 거래하는 업체는 메가 프린팅이라고, 요렇게 메가 프린트라고 요 업체를 많이 거래를 하는데요. 주문을 하는데도 주문 바로가기를 눌러주시면 일반 명함이 있고 수입지 명함이 있습니다. 아, 이거부터 원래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일반 명함에 보시면 자, 코팅 명함이 있고요. 비코팅, 단면, 단면이라는 건 명함 한쪽 면만 인쇄된 것을 말하고요. 양면, 팔도는 양면에 다 인쇄된 거를 말하고요. 그다음 매수는 이백 매부터 이백 매가 보통 기본이기 때문에 이백 미터 진행을 하고, 인쇄 건수는 인쇄 규격, 자, 구십에 오십 나오죠. 작업 사이즈 구십이에 오십이, 요런 식으로 작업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가끔은 뭐 팔십육에 뭐 팔십오 요렇게, 어, 팔십육에 뭐 사십팔, 사십육 요런 식으로 그 명함 사이즈를 좀 달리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때 이제 비교격을 써 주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비교격을 했을 경우 어느 정도 조금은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파일 선택을 해 주시면 음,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내가 저는 음, 명함 여기 있고 장금이 명함이라고, 자, 장금이 명함으로 파일 선택되어 있죠. 주문하기 가격은 삼천사백십 원. 제가 왜 이렇게 가격을 다 공개를 하느냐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격 알아도 제가 지-, 내 자신이 디자인을 못하면 디자인 회사에 맡게 되고 인쇄소에 맡게 됩니다. 그러면 디자인 값 들어갔죠? 그 소공비, 소금비요. 소금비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훨씬 많은 가격이 뛰게 됩니다. 여기서 뭐, 어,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사실 이 가격을 알고 있더라도 여러분들을 말을 못하는 거지요. 하지만 내가 근데 사실 프로그램 값도 만만치 않죠. 이 프로그램도 돈이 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양말 공장에서 뭐 백 원, 이백 원에 나왔다고 해도 우리는 그 양말을 천 원에 주고 사는 거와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입지 특수지 명함이 있는데요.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사실 이거를 공개하는 이유는 인터넷 들어가면 다 나와 있거든요. 아무리 나와 있어도 모르면 음, 저희는 돈 주고 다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수입지 명함, 고급지라고 하죠. 어, 뭐 수입, 수입을 직접 해오는지는 뭐, 어, 인쇄소 사정에 따라서 잘 모르겠지만, 어, 일반지 코팅 명함은 주로 우리가, 음, 식당 같은 데 좀 많이 쓴다고 할까요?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조금 단가가 좀 저렴해요. 그런 명함들은. 근데 수입지 고급지는 어, 반짝반짝 빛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좀, 좀 두께감도 있고 재질감도 있기 때문에 좀 사람들이 뭐 누부지 이런 거 공무원들이 좀 많이 쓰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옆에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주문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어, 주소 쓰고 하면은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런 식으로 이제 명함을 접수하시면 되고요. 명함을 접수하기 전에 우리가 제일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거는 명함 사이즈라든가 어, 명함 접수할 때 아웃라인을 따주는 거, 그거를 잘 기억해 두시면 여러분들도 명함 하나는 충분히 좀 더 싼 가격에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만하고 안녕.